언제나 제게 사랑과 격려를 주시는 존경하는 16만 국민 여러분, 선진의정 구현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시는 김복동 의장님과 그리고 동료 의원 여러분, 명품 종로를 만들기 위해서 불철주야 애쓰시는 김영종 구청장님과 직원 여러분, 이 자리에 함께하신 방청객 여러분과 언론사 관계자 여러분, 안재홍 의원 인사드립니다. <clears throat> 우리 헌법 제65조는 대통령, 국무총리, 국무위원 등 <clears throat> 나도 그러네. 이거 옮겼어. 법률이 정한 국가공무원이 그 직무 집행함에 있어서 헌법 법률에 위배한 때에는 국회는 탄핵의 소추를 의결할 수 있다라고 규정하고 있는데, 이 헌법의 탄핵 조항은 미국 대통령제에서 온 겁니다. 1787년 필라델피아에서 열린 제헌의회에서 의회에 탄핵권을 줄 것이냐 말 것이냐를 놓고 격렬한 논쟁이 벌어졌는데, 반대 쪽에서는 탄핵제도가 삼권 분립에 위배된다라고 주장했고, 다수파는 행정부의 권한이 갈수록 커져서 먼 훗날에 의회가 견제를 할 수 없을 상황이 벌어질까 우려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대통령제를 채택하기 전에 탄핵 조항을 먼저 헌법에 삽입했습니다. 미국의 경우였죠. 그 다음에 벌어진 논란은 탄핵의 조건이었습니다. 어떤 경우에 탄핵을 할 것이냐. 처음에는 반역죄와 부패행위에 한정하자라는 주장이 있었고, 그런 경우에는 탄핵의 범위가 너무 좁다라는 반론에 부닥쳤습니다. 이때 건국 초기에 재무장관을 했던 알렉산더 해밀턴이 이런 제안을 합니다. 공직자의 비행뿐만 아니라 공적 신뢰의 훼손, 권력의 남용까지도 적용되어야 한다. 이렇게 주장을 해서 탄핵 사유에 반역 부패뿐만 아니라 다른 중범죄와 공직자의 비행이 포함된 것입니다. 미국 상원에서 대통령 탄핵을 표결한 사례는 두 번 있는데, 1868년에 남북전쟁 직후에 남부의 유화 정책을 폈던 앤드루 존슨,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1998년 지퍼게이트 사건에 연루된 빌 클린턴입니다. 그러나 이 두 사람의 탄핵안은 정치적 이유로 제기되어서 상원에서 다 부결됐죠. 실질적으로 탄핵에 가장 가까이 갔던 사람은 바로 리처드 닉슨입니다. 1974년 미 하원은 워터게이트 사건, 여러분들 잘 아시죠? 닉슨 대통령 탄핵안을 의결했고 상원만 통과하면 끝이었습니다.
여당인 공화당 중진들이 닉슨 대통령을 찾아갔습니다. 탄핵안에 찬성하겠다. 이렇게 최후 통첩을 했고 결국 닉슨 대통령은 상원이 표결하기 직전에 사임을 선택하고 탄핵을 면했습니다. 탄핵보다는 하야가 그래도 명예롭지 않겠냐 이렇게 판단을 했던 것입니다. 우리 박근혜 대통령께서도 현명한 선택을 하시길 기다려봅니다. 구정 질문을 하겠습니다. 신영동 저류조 상단 족구장과 임야를 연결해서 어린이 놀이터를 조성하자는 것입니다. 현재 우리 종로구가 시설 운영하고 있는 크고 작은 어린이 공원은 13곳입니다. 면적은 약 22,521평방미터고 미시설 어린이 공원은 15개소에 42,534평방미터입니다. 종로구 신영동 64번지에는 족구장 두 면이 조성되어 있고 그 상단 토지 신영동 전 122에 1은 약 851평방미터입니다. 이 토지를 연결해서 어린이들이 마음 놓고 놀 수 있는 놀이터를 조성하자는 것입니다. 우리 구와 구의회는 지난 10월에 263회 종로구 임시회의에서 아동친화도시 조성에 관한 조례를 확정한 바가 있습니다. 어린이들을 위한 아주 바람직한 조례였습니다. 특히 이 조례안은 아동복지법과 유엔 아동권리협약과 연계돼서 우리 아이들이 안전하게 보호받고 건강하게 성장하면서 잠재 능력을 충분히 발휘할 수 있도록 아동친화도시 조성에 제도적 근거를 만들었다, 이렇게 평가할 수 있습니다. 미래 한국의 주역인 우리 아이들이 놀이를 통해서 건강한 몸과 마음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배려하는 것은 어른들로서 당연한 의무라 할 것입니다. 어른들을 위한 다양한 생활체육 공간도 필요하고 아이들이 마음 놓고 뒹굴고 흙 만지고 넘어질 수 있는 공간을 마련하는 일도 중요하다고 생각됩니다. 그러므로 신영동 저류조 상단을 어른과 어린이를 위한 체육 놀이 동산으로 조성하자는 것입니다. 구청장께서는 어제 종로구의회 본회의장에서 행한 2017년 예산안 제출에 즈음한 시정연설에서 창신동 일대 아이들이 즐겁게 뛰어놀면서 체험하고 공부할 수 있는 창의적이고 친환경적인 놀이터를 조성하고 또 청운동에는 가족 테마형 청운공원을 조성하겠다, 이렇게 강조하셨습니다. 아주 시적절한 그런 사업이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와 같이 신영동에도 이와 같은 놀이터를 조성하신다면 그 지역에 사시는 약 3만 2천 명의 주민들이 아주 칭찬을 많이 하실 거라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청장님의 긍정적인 답변을 기대합니다. 두 번째 질문입니다. 부암동 300번지, 이 300번지는 주민센터를 중심으로 해서 그 뒷지역이 됩니다. 주변의 지구단위 계획 재정비를 요청하는 것입니다. 부암동 300번지 일대는 2004년 이후에 2011년에 재정비되어서 일부 과도한 규제를 완화하고 쾌적한 주거환경 조성을 위한 도피계획 일부를 완화했습니다. 그런데 대부분 이 지역은 제1종 전용주거지역이고 인왕산 자락의 수려한 자연환경과 단독 주택지입니다. 양호한 주택지임에는 틀림없는데 지역 내 도로는 지적이 맞지 않습니다. 이러다 보니까 건축을 위해서 측량을 하면 사유토지가 그 도로의 절반을 차지하는 그러한 상황이 돼서 상당한 불편을 주고 있고, 또 내부 도로는 폭이 좁고 길이가 깁니다. 그리고 연결 도로가 없어서 화재가 발생하면 소방차 진입이 상당히 불편합니다. 그리고 342번지 진입에 하는 현황 도로는 도로는 있지만 지구단위 계획에 포함되어 있지 않아서 건축허가 시에 문제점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무계원을 청장님께서 잘 조성하셨는데 그 후에 찾아오는 관람객과 내방객을 위한 주차 공간은 거의 없죠. 그래서 상당히 불편합니다. 그리고 전용주거지역의 택지들은 제1종 전용주거지역의 건폐율과 용적률이 적용되지만 용도에서는 주거 전용으로만 제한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지역의 인문사회적 특성과 변화를 담아내지 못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369에 15 공용주차장 부지 인근 도로하고 그 하단에 서울미술관으로 연결되는 도로의 개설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 도로를 개설한다고 하면 일방통행을 도입해서 폭이 좁은 도로를 그런 대로 원활하게 이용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또 서울시의 한양도성 인근마을 재정비 사업과 연계해서도 재정비 필요합니다. 주민들이 요구하는 그러한 그 수요들이 지구단위 계획에 저촉이 되기 때문에 상충됩니다. 그 대개의 도시계획 중에 지구단위 계획에 있어서 재정비 연한을 5년으로 법에 명시한 것은 도시계획의 수립 이후 주 대상지의 사회 문화적 환경적 변화를 수용하기 위함이고, 그러므로 사회문화 인문적 환경의 변화에 따라서 부암동 지구단위 계획도 이렇게 재정비돼야 된다라고 요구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좁은 도로에 대한 대책은 지금 당장 필요합니다. 그리고 일부 도로의 일방통행 실시를 위한 관통도로의 조성, 도시계획상 도로의 지정, 용도의 일부 완화, 이러한 관점에서라도 지구단위 계획의 재정비가 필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청장님의 긍정적인 답변을 기대합니다.
세 번째입니다. 동십자각 지하보도의 문화공간으로서의 활용 방안에 대한 질문입니다. 동십자각 지하보도는 길이가 80m, 폭이 6m, 높이가 3.5m, 면적이 약 475평방미터 정도 됩니다. 그런데 이제 아시는 대로 동십자각이 지하보도, 지하통로로서의 기능을 하다가 인근에 횡단보도가 조성되면서 거의 통행로의 기능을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청장님께서는 어제 시정연설에서 청년을 위한 창업 카페를 조성하겠다 이렇게 발표를 하셨는데, 이 공간을 그러한 청년 창업 카페와 또 가난한 작가들을 위한 전시시설, 그리고 기타 다른 정도의 공유시설로 이렇게 조성을 하신다고 하면 아마 적절한 활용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공간의 물리적 크기나 길이가 연세대학교 앞에 서대문에서 만든 연세창업지원센터가 있더라고요. 거기하고 유사하고 활용도도 비슷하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청년들을 위한 다양한 공간으로 활용하는 방안을 수립 시행하여 주실 것을 청하면서 또한 청장님의 긍정적인 답변을 기대합니다. 다음에 네 번째 질문입니다. 신년맞이 문화행사에 대한 질문입니다. 연말연시가 되면 시민들은 전국의 각지에서 한 해를 보내는 아쉬움과 새해를 향한 소망을 기원하며 신년을 맞이합니다. 이에 따라서 상당한 국민들이 연말연시를 전후해서 전국 각지로 이동하죠. 그래서 전국의 자치단체들은 이동하는 국민들을 자기 지역으로 이렇게 이끌기 위해서 다양한 새해 축제를 이렇게 펼칩니다. 우리 구도 새해 첫 해맞이 행사를 매년 개최하고 있습니다. 인왕산 청운공원에서 해맞이하고 청와대 앞 분수대 인근의 대구각에서 대북을 치면서 인근의 식당에서 떡국 나눔을 하면서 한 해의 시작을 알리죠. 그런데 뭔가 2%가 부족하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 새해맞이 문화행사를 해맞이 당일만 할 것이 아니라 적어도 연말연시 기간 약 2, 3주간 종로구 명소에서 문화행사를 통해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는 이 윤동주 시인의 언덕도 포함됩니다. 구민들의 소망을 담는 행사를 펼친다면 종로구에 거주하는 구민들의 새해 기쁨은 배가 될 것입니다. 북악 팔각정, 그림에서 나오는 윤동주 시인의 언덕, 혜화초등학교 앞에는 그 터널처럼 된 그 아름다운 그 장식을 할 수 있는 터널이 있더라고요. 그 다음에 삼청공원, 동망산공원, 이곳 중에서 한 두세 곳을 선정해서 구민들의 소망지를 적어두고 정월 초하루 혹은 정월 보름날 이렇게 태우면 그 또한 소중한 추억의 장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청장님의 긍정적인 답변을 기대합니다.
그리고 부암동 능금마을 주거환경 개선을 위한 도시계획 사업을 제안합니다. 부암동 능금마을은 백석동 2길 일대에 산재해 있는 집단 거주 지역입니다. 백석동천이 마을이죠. 이 능금마을은 우리 구 자료에 의하면 현재 전체 면적이 16,523평방미터, 그러니까 약 한 5,000평 좀 넘을 것 같습니다. 5,000평. 그리고 약 16세대가 거주하고 있는데 넓은 구역에 주택이 산재해서 집단 취락지구 지정이 어렵다는 것이죠. 근데 뭐 여러분들이 아시지만 2004년 4월에 노무현 대통령이 탄핵으로 업무를 정지당하고 있을 때 이것을 방문하셨대요. 그리고서는 세상에 도심 인근에 이런 지역이 있었냐 하고 놀라셨다고 합니다. 사실 능금마을은 도로나 하수, 주거환경 등 사진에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가 능금마을입니다. 도시 기반 시설이 좋지 않습니다. 그리고 물론 뭐 살고 계신 분들이 느끼는 만족도와 제가 느끼는 것에는 차이가 있을 수 있겠지만 객관적으로 불편한 게 사실입니다. 우리 구는 이 평창동 육통지역, 부암동 CCC 지역, 홍지동 한인각 하단 지역, 그리고 부암동 192번지 서울미술관 아래 지역을 취락지구로 지정하고 그다음에 도시계획 절차를 거쳐서 지구단위 계획을 수립해서 마무리했습니다. 그리고 아직 자연 상태로 남아있는 이 능금마을 환경개선 사업을 시행할 수 있도록 좀 청장님께서 적극적으로 검토를 해달라는 것입니다. 물론 개발 제한 구역의 지정 및 관리에 관한 특별조치법에 취락지구를 지정할 수 있는 조항이 15조에 명시되어 있지만 법을 바꿔서라도 해주자는 거죠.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도 청장님의 적극적인 검토를 기대하는 것입니다. 우리 구 도시관리국에서는 이 부분에 대해서 취락지구 지정에 대해서는 좀 법률적인 한계가 있다라고 했는데 그 부분에서 답변을 보면서 필요하다면 보충 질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질문 드리겠습니다. 마지막 질문입니다. 삼청동 등 특정 지역 옥외 영업 규제 완화에 대해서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북촌의 중심 삼청동은 많은 내외 관광객이 찾아오는 종로의 명소 중 한 곳이죠. 특히 삼청파출소에서 총리공관에 이르는 그 구간은 지금 노란 단풍잎이 정말 아름다워서 많은 분들이 이렇게 걷고 싶은 그런 명소죠. 이 삼청로 양쪽으로 높고 낮은 건물과 한옥이 잘 이렇게 섞여 있습니다. 그래서 이 한옥이나 또는 그 인근의 건물에 올라가게 되면 정말 그 삼청로의 아름다움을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리고 그 북촌동 오나길은 바로 그 35번지와 연결되는 한옥이 밀집한 지역인데 이 삼청로와 연결되어서 총리공관, 경복궁, 민속박물관, 인왕산, 백악산을 조망할 수 있는 아주 좋은 곳입니다.
그래서 일부 건물은 옥상을 전망대로 사용해서 식품위생법이 규정하고 있는 법령을 위반하죠. 옥외 영업 위반이죠. 단속의 대상이 되기도 합니다. 그리고 최근에 서울시는 종로구의 공부를 시행해서 북촌 지역, 특히 삼청동 지역에 이렇게 전망 좋은 업소를 영업을 못하게 단속을 시켰습니다. 위생과장 나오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단속을 시켰는데 참 제가 그 민원을 받고서 현장을 가봤는데 참 아름다웠습니다. 이렇게 아름다운 곳이 삼청동에 있었나 할 정도로 정말 석양에 노을이 지는 모습, 해가 지는 모습, 그 민속박물관 건물의 실루엣, 그 인왕산과 북악산의 가을 단풍, 그 총리공간의 아름다운 경관, 이런 것들을 볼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뭐 이거 이렇게 좋은 장소를 단속할 것이 아니라 뭐 필요하다면 단속을 해야겠고 민원이 있다면 단속을 해야겠지만 제한적으로 허용할 수 있다면, 즉 아름다운 경관을 볼 수 있는 옥상 사용권을 좀 주자는 거죠. 그런데 사실 한계가 있어요. 그래서 찾아봤어요. 제가 찾아봤더니 식품위생법 제36조 시행규칙 별표 14 제8호 가목 5 마 규정에 5개 영업시설 기준에 관한 사항을 자치구청장이 정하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청장님께서 이 시설 기준을 고시를 통해서 정하시면 영업장 신고 면적의 5개 등에서 음식을 제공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기왕이면 우리 주민들이나 우리 지역을 많이 찾아오는 그 시민들이 그 공간에서 차도 마시면서 또 가을의 정취나 봄의 아름다움을 맛볼 수 있다면 규제 완화를 통해서 영업을 하게 하는 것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종로의 아름다움을 내방객들에게 보여줄 수 있는 좋은 기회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식품위생법 36조 시행규칙과 관련된 조항에서 청장님의 고시를 통해서 제한적으로 허용할 수 있다면 허용을 해서 그런 기회를 주자는 것이죠. 대표적인 사례가 있는데 대구시 수성구의 수성유원지가 바로 이러한 사례를 적용해서 수성유원지 인근의 그 아름다운 정원들에서 그 옥상에서 그 수성유원지를 바라볼 수 있게, 호수를 바라볼 수 있게 그렇게 했다고 합니다. 참고적으로 말씀을 드리고 이제 구정질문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오랜만에 구정질문하니까 굉장히 살이 많이 떨립니다. 그리고 최근에 우리 그 의회가 사실 위원장 선출과 관련해서 갈등이 많이 있습니다. 참 그런 점에 대해서 의원의 한 사람으로서 우리 의원님들에게 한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서로 조금씩 배려하고 이해하고 그러면서 또 양보하고 또 다음 기회를 기대하는 그러한 정말 멋진 의원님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구정질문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